혹시 소식 들었어? 정부회사가 망했대. 너가 너무 빛나서.
조심해 애기야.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플러팅 다시 당해야 해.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 외치고 낙하! 독세!
백나른 유튜브 나른한 패밀리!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집합!
아니 잠깐만, 우리 나른한 패밀리 원래 다섯 명 아니었어? 잠깐만, 한 명씩 한 명씩 내가 불러볼게. 빨간색 금비!
금비!
자, 보라색 눈꽃별!
눈꽃별!
파랑색 망묘!
망묘!
자, 초록색 이배일!
이, 이배일!
하얀색 백나른! 어, 뭐야?
예, 저는 독새고요.
들어봤어? 나 처음 들어봐.
몰라, 누군지 몰라.
야, 독새가 누구야? 독한 새우? <laughs>
아,
와, 이거 진짜 노잼이다.
아, 아, 아,
와, 진짜 노잼.
찡끗? 여기가 얘들아 무슨 타워인지 알아?
몰라.
모르겠어요.
그런 말 혹시 들어본 적 있니?
뭔 말?
뭐요?
얼룩말.
나 오늘 촬영 안 해. 아이 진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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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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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여기가 바로 플러팅 타워라는 거야.
Flirting?
Flirting이 뭔지 모르지?
Flirting이 뭐야?
내가 flirting의 예시를 하나 보여주지. 아, 근데 내가 하면 또 우리 멤버들 나한테 반하는데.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촬영 안 한다니까. 아,
아, 아,
아, 나 촬영 안 해, 촬영 안 해. 파업할게요, 파업할게요.
파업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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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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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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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독새야, 너 엠비티아이 알아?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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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뭐, 뭐야?
내가 한번 맞춰볼게. 네 엠비티아이 혹시 씨유티이 아니야? Cute.
<laughs> 엄마 진짜 뭐라는 거야?
아!
이성을 꼬시기 위한 대사. 그렇기 때문에 플러팅 타워에서 연인이 돼서 우리끼리. 자, 일단 우리가 남자라고 생각하는 멤버들 백나른, 망묘, 이배일.
에?
어?
어?
네?
저요?
남자요?
자, 눈꽃별, 독새, 금비가 여자로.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자고. 자, 사다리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다 따라다다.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아, 운명의 상대다, 운명의 상대.
와우.
이야.
제발.
자, 망묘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다.
따라단 따라다라단 딴.
자, 배일이는 새로운 우리 독새랑 함께 커플로.
아, 따따.
아, 우리 우리 오늘부터 커플이야 모두. 오늘은
아.
와,
어디가 우리 할미꽃?
할미 뭐라고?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올라갑시다.
영감. <laughs>
일로와 얘들아. 우리 오늘은 커플끼리 천천히 다 같이 올라가는 거야.
네.
이 타워에는 flirting이라는 게 있거든. 저기 적혀있는 거 보이니?
아, 저 뭐야?
어? Señorita, 타워 한번 해보시지?
오, 제발.
<laughs>
속이 좀 안 좋아.
자, 출발! 가자 얘들아. 천천히 오늘은 다 같이 올라가는 거야. 금비 앞으로 일로 와봐.
아 진짜 너무 싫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깨면 우리 오늘부터 일 일이다.
깰 일이 없으니까 괜찮다 야.
<laughs>
가자.
어, 아, 깰 일이 없으니까 괜찮아.
영감 가자고.
어.
어.
다음 망묘.
자, 꽃별아, 자기야 일로와. 자기야 여기 올라와봐.
어, 어, 어.
아프지 않지? 데미지는 빼줬어. 왜냐고? 너가 아프니까.
너무 싫어.
저 벌써 힘들어요. 저 벌써 힘들어요.
이배일.
여기선 떨어지지 마. 내 눈에서 꿀이 떨어지니까.
너무 달달하고.
못할 것 같아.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이제 이제 남자들이 했으니까 다음 여자들 차례.
아싸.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남자만
자, 금비 누나 빨리 해봐.
아 영감 영감 진짜 폐인 같아. 내가 취할 것 같은 쇠주 같아.
어, 고소한데?
아,
어, 고소해, 어, 고소해. 아.
알았어, 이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너 진짜 폐인 같다. 내가 취할 것 같은 샴페인?
우와, 우와.
어, 어, 나 별로 오늘 속이 안 좋아. 어떡해.
이 밑으로 내려와 얘들아.
흉.
자, 꽃별이 차례거든. 망묘야, 꽃별아 앞으로 가.
진짜해?
네.
해야죠.
문구 바뀌었으니까 기대해, 애기야.
<laughs> 자, 독, 자, 독새랑 배일이 앞으로 가. 야, 어, 뭐야?
어? 자기야!
꽃별, 꽃별아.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오글거려서 그만.
조심해, 애기야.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플러팅 다시 당해야 해.
와, 진짜 싫다.
아, 저, 근데 뭐야, 왜?
어. 어.
손가락이 안 움직여. 나 잠깐만 오그라들어가지고.
어, 영감 같이 가요.
어. 아니, 금비 누나!
어.
아무데나 가도 돼. 난 네 마음속을 갈게.
어우, 영감 관절 안 좋아.
어, 저-
천천히 뛰어.
여기까지만 할까요?
와.
촬영 그만할까? <laughs>
야, 어, 나 촬영하기가 싫어져.
어, 벌써 체력 육십 퍼센트 써버렸어요.
어우.
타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아!
아, 언니가 고생해주는걸.
빨리 얘들아 내려와.
어, 싫어요.
안 가고 싶어.
내려와.
안 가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요.
네.
빨리 얘들아 일로 와야 돼. 왠 줄 알아? 이건 너의 마음으로 가는 길이랄까나?
아!
나가게 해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빨리
이야, 이거
아니, 망년이. 아, 이거 좀 심하지 않아? <laughs> 잠깐만.
어, 뭐야! 여기까지 쉽게 만들어 놓은 거야. 너희들을 위해서.
아, 저 커플 저리 가세요.
와, 이제 혼자 flirting해, 혼자.
공자당 아닌가요?
<laughs>
이거 식사 후 시청 금지 약간 붙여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밥 먹고 보면 안 되겠다.
아, 꽃별아 미안해!
저 밑에 왜 못 올라오냐고.
야, 저기를 저기를 일부러 안 올라오는 거지 저거. 배일아, 이거 읽어줘. 내가 못 읽겠어.
그 짐 좀 내려놔. 멋짐.
우리 영감은 짐을 좋아해.
아, 근데
아니다, 망면이 고마워. 위에 올라갔으면 저런 멘트 읽었어야 됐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나한테 고마워하도록 해.
저 밑에 기다려주면 안 돼요? 밑에 사람들 기다려주면 안 돼요?
아니 밑에 분들 빨리 좀 와요.
<laughs>
우리만 왜 이런 거 봐야 돼?
저도 올라가고 싶어요!
아, 빨리 올라와요.
연속 나른 flirting 듣고 있다고.
가까이 오지 마! 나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니까.
안 갈게.
어우 진짜 안 갈게.
아, 네네네. 여기
<laughs>
뭐라는 거야?
있을게요. 여기 있을게요. 아, 여, 여기 있을게요.
꾸라야, 가까이 와줘.
냉.
어우,
내가 또 flirting을 한번 해줘야 되나?
그만해. 너 말고 독, 독새님 해줘요.
아.
아하하하.
이런 거
독새님.
선생님, 선생님.
너 말고 독새님 해줘요.
읽었었구나.
독새야, 해봐.
아 <clears throat> 우리 이제 냉동실에서 만나자. 내 심장이 녹아내리니까.
이상하다.
아, 진짜 똑바로 안 하는 거 봐.
저기.
어어어어어.
야야야야, 나른아 나른아. 원래 저런 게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부끄러워서 저러는 거 아니야 저거?
어?
아니라고.
아,
아, 맞는 것 같은데 독새님?
뭐, 뭐 뭐라는 거야 정말.
아이,
아, 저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아, 야래, 야래.
어?
어?
백나른 떨어졌다.
어?
<laughs>
아 백나른도 못하네.
앞으로 가면서 읽어 빨랑. 너네 뭐해?
에.
너네 읽으면서 따라잡을 테니까 먼저 가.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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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영감! 영감 어디 있어요? 빨리 올라와!
영감.
나, 나 위에 있는디?
어우 영감님 순수하겠어.
여, 영, 아이고! 영감! <laughs>
나 이 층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금비 언니 남친.
슉, 슉.
나 헤어졌어.
아, 영감!
어? 이거 <laughs> 헤어지는 것도 돼요?
나, 나 헤어졌어.
그랬으면 나도 진작에 헤어졌지!
나 새로운, 나 지금 새로운 남자친구 구하러, 나 여기 있는 사람 또 flirting 하려고, 나 독사 flirting 하러 왔어.
어, 대사 나왔다. 어?
나니?
혹시 지도 있어? 방금 너의 눈 속에서 길을 잃어버렸거든.
엄마! 아니 이런 치명적인 호랭이를 봤나?
아, 내가 꼬셔버렸다. 아, 미안하다, 배일아.
어,
배일아, 네 남친 내가 꼬셔버렸다. 어떡하냐.
어, 어, 뺏겼어.
그 때문에 내 꼬리를
남자한테 인기 많은, 세상에 남자한테 인기 많은
뺏겼다고?
팠었거든.
백나른.
와,
어떡해.
아, 야레 야레 쇼가 나이네.
어쩐지.
여자가 아니라 남자를 꼬셔버리면 어떡해요?
난 미안하지만 모두한테 인기가 많아서 그래.
근데 백나른 남자한테 인기 많긴 하더라. 백나른 팔 근육 보고 남자들이 전부 다 반해. 그냥 여자들 빼고 남자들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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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 번만 만져보면 안 될까요, 형님?
<laughs>
<laughs>
찡끗?
내가 해보겠다! 혹시 소식 들었어? 정부회사가 망했대. 너가 너무 빛나서.
야요, 이거 봐라 이거.
아, 너무 빛나! 아, 너무 빛나!
그 빛나는 거 배일이 머리 아니야 지금?
머리가 빛난 거였어? 너, 너 굴 좋아해. 너의 얼굴. 너의 얼굴. 너 근데 얼굴 없는 것 같은데?
자기 지금 내 얼굴에서 달라진 점을 눈치채지 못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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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달라졌지?
똑바로 봐봐, 똑바로! 나의 얼굴을, my face를!
손톱이 삼 센티미터 길어졌다.
아니잖아!
아, 딱 보니까 배일아, 우리 오늘부터 우리가 사귈까?
아!
<laughs> 아, 아니래요!
배일아, 이제 우리가 할 차례인 것 같아.
커플 체인지 뭐냐고요?
우리 오늘부터 우리 오늘부터 남남 커플이야. <laughs>
아, 남남 거, 방금 건 남녀였어요?
가자, 우리 보이.
보이? 저 보이 커플이야?
아!
어?
야, 헤어졌다, 헤어졌다.
헤어졌다!
아!
아,
진짜였어요?
아.
배일언니!
어우, 왔군.
아싸, 삼, 삼각관계 let's go.
삼각관계.
아니, 사각관계야.
이런.
나는 네가 배일이랑 만나는 거 용납 못한다.
에?
아, 용납 좀 해라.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아!
좋아, 흙을 넣는데 성공했군.
<laughs>
들어갔는데?
지금이야.
아!
눈에 흙 들어가셨나 본데?
눈에 흙 들어갔는데?
앞이 안 보여! 누가 흙 뿌렸어! 눈꽃별!
아빠는! <laughs> 내가 아빠의 의지를 이어줄게!
키워줬더니 은세는, 은혜를 원수로 갚는구나.
나른아, 나른아, 나른아.
<laughs> 뭐가?
<laughs> 뭐냐고 너.
어, 뭐. 이것이 사랑을 차지하기 위한.
빨리 가야 돼, 독세자기. 자기를 노리는 남자가 오고 있어.
어?
안녕.
안 돼! 뺏길 수 없어! 뺏길 수 없어!
그럼 빨리빨리 가봐야겠지, 배일자기.
으아!
아니, 배일자기!
안녕. 너를 차지하기 위해 내가 일로 왔어.
안 돼! 안 돼!
너, 너 왜 일하고 있어? 왜 이렇게 외모가 열일 중이야?
아, 역시 내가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야래 야래 쇼가나이네.
아, 어쩔 수 없군.
뭐 좀 깨봐.
둘이 쿵짝 잘 맞는다. 존중해.
안되겠다, 나른 자기. 우리가 이 타워를 끝내버린 수밖에 없겠어.
호호호호호호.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주, 중성마녀인데? 아무리 봐도?
그니까.
나 마카오 나 조마이조.
막!
안 돼!
누가 떨어졌다!
나 사별했어!
마카오!
조마!
미쳤냐고?
어, 중성마녀다. <laughs>
아니, 오랭 자기! 지금 현질템으로 뽀잉뽀잉 뛰어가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내가 현질을 하다니. 나 돈 없어.
그럼 팔에 껴있는 파란 스프링은 뭐인 거야?
이거 근육, 이거 근육이야, 근육.
아.
아, 나에게 반지 하나 안 맞춰줬으면서!
아.
아, 너무하다, 너무해.
어.
저러니까 헤어지지.
나쁘, 나쁘다.
진짜 너무 슬퍼.
아니, 잘 생각해봐. 저, 저 독세라는 여자는 말이야.
여, 여자?
지금 어
어.
여자?
남자가 여러 명이야. 저 남자들한테 다 지금 반지 받으면 인피니티 스톤 만들어줘.
뭐라는 거야? 나 지금 나의 경쟁자와 달려가고 있다고!
자기, 나 꼭대기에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먼저 가겠어!
내가 먼저 가겠어. 내가 먼저 가겠어.
내가 먼저 가겠어! 당신은 날 이길 수 없어!
아니!
아니, 당신은 또 누구야?
라이벌이 너무 많아. <laughs>
먼저 간 사람이 배일이를 차지하는 걸로 하시오.
좋아, 내가 먼저 가겠어.
그래서 이거 플러팅 타워가 아니라 배일이 차지하기 타워 맞죠?
야, 이름 바꿔. 이름 바꿔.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이 배일이랑 우결을 찍는 걸로 하자.
가자 배일아. 어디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내가 왔잖아.
아, 도망가, 도망가.
일로와 배일아.
자기야!
안 되겠어. 자기를 보기 위해서 저 밑바닥으로 가야겠어요. 저희 헤어져요.
자기야, 내가 받아줄게!
사랑하는 사람의 이름 외치고 나가! 독대!
자, 이렇게 오늘 플러팅 타워에서 우리 결혼했어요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 두 사람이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축복해주세요.
안녕.